쏘 어흥이다. 야, 너에게 필요한 거 단 세 방. 자, 미스터 레능총까지 떴네요. 레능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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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능총 바로 따브로르키. 체커드 기사가 있었네요. 체커드 기사로 갑니다. 아, 내가 오늘 좀 뭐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하지만 오늘 일 끝나자마자 와가지고 와이프가 친구 만나러 간다 그래서 바로 애 보고 애들 보고 이제 와이프 오고 바로 방송 킨 거거든요. 좀 피로가 좀 누, 축적된 관계, 상태이기 때문에 자, 내일 영상 안 올리고 내일은 그냥 생방송 하는 걸로 가야겠네요.
Reaches the battlefield.
아, 원래 내일 생방 쉬려고 그랬거든요. 안 되겠다. 바로 자야겠어요. 보통 천배 스택은 한 사십 정도만 돼도 어, 잘 먹었다 이럴걸요? 제 방송에서도 최대로 먹은 게 누가 막 팔십 개인가 먹었다고 했던 거 그게 처음인 것 같은데.
Under.
어, 뭐야? 잠깐만. 얘가 왜 나와? 어, 깜짝이야. 뭐야?
Don't be lazy, Leo.
아니, 기네비어 정글이야? 아니, 로밍이야? 아, 로밍이네? 와, 성가신 거 들고 왔네. 아, 잠깐만. 라인도 못 먹잖아, 이거. 기네비어 올라갔다. 오케이. 아, 에이스 더럽게 맞추네, 맞죠? 하지만 나 회복 센스가 있지. 회복 끊고 싶겠지? 안 가. 이랩만 돼봐요. 스킬 피하고 딜교 킹콩 내가 할 수 있어요.
Cannot bear my wrath.
봤죠? 내가 딜 좀 더 세요. 라이리테식 딜교가 있으니까.
My tiger has been with me many years.
어때요? 아이리테식 딜교 어때요? 짤짤이 오지게 넣습니다. 근데 저거 회복이 있을 텐데 쟤는.
Let's fight side by side.
아, 근데 에어컨 너무 추운데요 지금? 어! 아씨. 아, 왜 나오나 했네. 아.
Still,
아. 가서 상 받아라. 아니, 여기서 무슨 모바일 레전드를 하고 있냐? 에? 가서 영화나 찍어. 최고의 연기력이었다. 야, 연기력 보소. 그 거만에 찌든 표정은 뒤에 누가 있는 표정이 아니었어.
can't run.
나 혼자 독단으로 너 팰 수 있다라는 표정이었어. 제대로 낚였네. 야.
Tiger has been with me many years.
아, 근데 이것도 좀 핑계지만, 아, 이거 컴퓨터 소리 때문에 에어컨 켜갖고 추, 추워서 그래, 지금. 굉장히 춥습니다. 일스 빠지면 딜교 한번 해야지.
You can't run.
지금쯤 빠지겠네? 너의 릴스가? 그렇지. 사실상 요즘 원딜의 딜의 핵심은 윈드토커예요. 아시죠? 예전에는 윈드토커 뜨던 안 뜨던이었는데 요즘에는 윈드토커 뜨고 안 뜨고의 차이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Let's fight side by side.
야, 이거 궁극기는 좀 아낄 거예요. 또 로쿠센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경기해야 됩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죽으면 좀 휘둘리거든요? 쟤 미드 가서 뭐하냐? 이거 오히려 개소리 아니야? 자, 다시 한번 우리 깍꿍님 감사드리고요.
아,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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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 그, 그런 짓을 해. 왜? 왜 그래? 야, 니 왜 양아치 짓 해? 야, 노력을 해서 돈 벌어, 임마! 와, 남의 걸 탐해? 너를 혼나야겠다. 아이리테식 딜교. 그렇지. 단 두 방에 아구차 돌립니다. 어, 남의 거 오지게 탐하네. 어?
You cannot bear my wrath.
잠깐만요. 툭툭 쳐볼게요. 툭툭 쳐볼게요. 그리고 거기 숨어있는 너! 는 너! 너! 너를, 아씨. 너 뭐야? 넌 뭐야? 너 뭐야? 너 싸움 잘해. 너 그렇게 싸움 잘해. 뺄 거야. 뺄 거야. 로센 오지게 오니까.
You can't run.
아, 요까지 쫓아오냐? 와, 근성보소. 얘 거 살았어도 프라테 죽었네. 아니, 근데 요즘에 왜 이렇게 근성맨들이 많아? 뱅크님 가질 수 없는 너 많이 들어주세요.
Let me harness you.
근데 그거는 이미 히트곡 of 히트곡 아니에요? 그 며칠 사이 야이나이 달래는 그 노래 아니에요? 아닌가?
My tiger has been with me many years.
아, 너 싫어. 아, 보고 피하잖아. 보고 피하잖아. 보고 피하잖아. 보고 반응한 거야. 들어간다. 자, 각 들어가.
Let's fight side by side.
까꿍 자식아. 야, 아하! 아, 뭐야. 아, 아, 야, 나 저기 궁 지속 얼마, 얼마 안 남았는데?
You can't run.
아, 나 왜 이렇게 딜이 strong하지가 않지? 어?
Kill.
하나도 못 먹네.
Chase me.
아흥! 라라따라따 라라라라라. 로센 불러보시지. <laughs> 악마의 시나리오. 개밀이야.
Side by side.
어, 방금 일스 못 맞춰가지고 살짝 애매할 뻔했는데 so good 타이밍이었다. 근데 이제 광전사 떠가지고 너 안 와도 돼. 내가 다 잡아 이제. 알아서 잡아 이제. 나대 볼까? 돌격 써주고 어흥! 툭! 툭! 툭!
Many.
툭! 쏙! 툭! 바로 따버르르 킬! 정신 못 차리겠지? 응? 내 moving shot 때문에. 쏘 어흥이다! 야, 너에게 필요한 거 단 세 방. 자, 미스터 레능총까지 떴네요. 레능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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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능총! 바로 따부르르 킬! 레능르르 킬! 어때요? 어때요? 두 배, 세 배로 쌓아가지고 갚는 거 어때요?
Let's fight side by side.
궁 쓰면 광역이에요. 피업 좀 해볼까? 풀피 채워볼까? <laughs> 그렇지.
You cannot bear my
시원하구만.
어, 잠깐만. 아, 나 건드지 마. 나 레능총이야. 나 미스터 레능총이야.
Let me harness you.
덩치 커져야겠다. 어, 그렇지. 야, 이, 이거 덩치 커지는 게 개멋있네. 야, 씨. 아, 저거 사이코볼 오지게 갈기네. 저 귀네비어 지금 아테나죠. 저 혼자 있으면 안 되겠지. 혼자 있으면 어흥 아저씨 온다. 어흥 아저씨예요.
Harness you.
나 어흥 아저씨예요. 어흥 아저씨라고요. 아, 뭐야. 아씨, 후프라 있었다 여기. 아, 다 있었네. 아, 간다. 이거 이거 사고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고 각인데? 자, 가요. 나 이제 가요. 나 이제 미리 돌격 써요. 지금 써요. 지금 써요. 지금 써요. 언제? Right now. Right now. Right now. <laughs> 퍽퍽. So 퍽퍽. So 퍽퍽. So 퍽퍽. So 퍽퍽퍽. 어, 뭐야. 다 어디 갔어? 다 어디 갔어? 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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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따버르르 킬.
Let's fight. Side by side.
아, 했다 하면 따버르르 킬. 아, 그래도 원딜인데. 원딜 이만큼 크면 무조건 어느 챔피언이든 세죠. 잠시만요. 이게 되나? 잠시만요. 얘 좀 패고요. 내 목이, 목이 되려나? 나 지금 그냥, 그냥 내 목소리도 쉬어버렸는데? 잠깐만요. 뒤로 점프 뛰겠지? 안 가, 이 자식아! 그렇지! 림리전. 어흥 아저씨 왔어요. 어? 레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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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일라. 어흥 아저씨 왔어요. 레롱스의 창으로 빨라졌어요. 레롱스의 창으로 빨라졌어요. 지나가겠다는 소리예요. 야, 오면 팬다.
Let's fight. Side by side.
오면 팬다. 이, 이런, 어, 어흥 아저씨! 용, 아씨. 자, 간다. 아, 내가 한번 저거 쓱 들어가면 다 쓸어버릴 수 있는데. 그게 언제냐고요? So 지금. 그게 언제냐고요? 바로 지금. 바로. 아.
Victory!
아이리 재밌어요. 근데 아이리텔은 진짜 재밌어요.